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자, 9월 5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지금 흘러가는 시대에 맞춰서, 흘러가는 일에 맞춰서 오늘은 맡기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뭐를 더 해보려고 욕심 부리지도 마시고, 내가 뭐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오늘은 그냥 우선은 지금 시기에 맞춰서 한번 맡겨보자 이런 마음으로 편하게 주말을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오늘 생각이 참 많네요. 내가 어떤 방향으로 진로를 바꿔볼까, 아니면 내가 지금 하던 일을 다른 걸로 생각해서 바꿔볼까, 아니면 직장을 바꿔볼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드는 날인데 오늘은 꼭 참으세요. 참으시고 지금 상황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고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셔도 괜찮은 생각 같아요. 오늘은 그냥 주말을 편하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세상 사는 게 참 힘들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 그런 날이네요. 근데 어느 누구나 그런 생각 다 할 것 같아요. 본인만 하는 거 아니니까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할까? 내가 지금 너무 나쁜 생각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힘드셔서 그런 거니까 그냥 제 마음을 제가 위로하시고 다독거리시고, 그래 조금만 참아보자, 힘내자, 이렇게 내 마음을 다스리고 가는 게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내가 눈으로 보면은 답답하고 또 안 보자니 또 궁금하고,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또 처해 있는 일, 이 상황을 보면은 너무 답답해요. 근데 그냥 보지 말자, 맘 편하게 보지 말자 하고 뒤돌았으니까 또 저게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또 궁금한 그런 날이에요. 그러면 그런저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차 한 잔을 들고 창문가에 나가서 그냥 하늘 한번 쳐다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좀 편해지실 것 같아요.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취미생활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요즘 너무 바쁘게 살아서, 아니면은 너무 힘들게 살아서, 내가 좀 정신없이 살았다고 이것저것 못 해본 게 참 많아요. 취미생활을 못했어요. 운동도 못했어요. 오늘은 그거를 좀 해보려고 노력하시고 내가 즐겨 했던 거 오늘 해보시고, 아니면 내가 즐겨서 했던 운동, 사람 많이 없는 데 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운동도 해보시고 취미 활동도 해보셔서 마음의 힐링도 좀 생기시고 마음의 여유도 좀 가지시고 편안하게 하루를 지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자녀분이 어디를 간다고 엄마 돈 좀 주세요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구가 나 돈이 필요하다고 조금만 빌려줘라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배우자가 나 어디 가야 되는데 돈 좀 주세요, 돈 좀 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래저래 따지고 묻고 뭐 잔소리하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말은 조금 아끼시고 그냥 지갑만 열어서 그냥 이유도 묻지 마세요. 그냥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거기다 궁금해서 따지려고 그러면 오늘 감정들이 상해서 감정 대립이 생기니까 오늘은 그냥 지갑만 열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오늘 집이 좀 시끄러울 것 같아요. 손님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친척이나 가족이다 아니면 자녀분들이 올 수도 있어서 오늘은 집에서 북적북적하게 저녁 식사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술을 한잔 할 수도 있고 또 담소도 나눌 수 있고 오늘은 그럴 수 있는 확률이 많은 날이에요. 그러면 가족과 함께 즐거운 토요일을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도 오늘 집안에 참 웃음꽃이 많이 피는 그런 날이에요. 가족 때문에 필 수도 있고 자녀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집에 뭐 손자 손녀가 와서 재롱을 떨어서 웃을 수도 있고 오늘은 집안에 웃음꽃이 활짝 펴요. 그래서 행복한 주말 토요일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오늘 금전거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오늘 분명히 아마 어느 곳이나 어느 누구한테나 오늘 돈 좀 빌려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 이래서 힘든데 좀 돈 좀 있니? 이런 권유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조금 생각 많이 하시고 금전거래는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요즘 경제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내가 너무 뭐를 이렇게 하려고 하지도 말고 우선은 경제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시라는 소리예요. 지켜보시고 아, 이럴 때 언제쯤 내가 딱 뭐를 할까, 펼칠까, 내가 해결을 할까, 이런 거를 딱 타이밍을 봤다가 해결하시는 게 참, 참 좋은 그런 날이니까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시간을 지켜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참 좋은 그런 날입니다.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오늘 혹시나 약속이 있으신 분들 계시죠? 근데 왠지 나가기 싫고 왠지 망설여지고 아, 오늘 약속 취소할까? 이런 생각도 드시죠? 그럴 때는 단호하게 취소를 하시고 그냥 집에 계세요. 오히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다 이유가 있어서 아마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집에 그냥 계시는 게 탈 없이 후회 없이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삶의 지혜가 많이 필요한 그런 날이에요. 내가 뭐 머리를 막 크게 써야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를 해야 되는지, 내가 오늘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지, 이걸 어떻게 펼칠까, 오늘 지혜를 많이 발휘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를 하더라도 후회 없이, 뭐 둘을 하더라도 뭐 실수 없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다 끄집어내서 다 펼쳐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토요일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요즘 불경기라 사업이 잘 안 풀려요. 어떡하죠?
아, 사업 문제로 힘드시군요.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소문난 쪽집게 신점의 대가가 맞춤 상담을 해드립니다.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네.
몸이 축축 늘어지고 이곳저곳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아, 건강이 안 좋으시군요. 지금 바로 060-700-8700으로 전화주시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신통력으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네.
건물이 대체 언제 팔릴지 고민이에요.
아, 부동산 문제로 걱정이 많으시군요. 그럼 060-700-8700으로 전화해보세요. 영적 능력으로 부동산 매매, 재물에 관련된 근심 걱정을 전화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지금 060-700-8700으로 전화해보세요. 결혼, 자녀, 취업, 사업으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즉각적인 해답으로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